안녕하세요, 탬스터입니다. 여러분들, 햄스터 용품 중에 꼭 필요한 용품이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화장실이죠. 화장실은 그냥 기본적인 용품이기 때문에 햄스터를 키우신다면 화장실을 꼭 설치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화장실 안에 넣는 모래, 과연 어떤 모래를 사용하고 계실까요? 보통은 사막 모래를 사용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럼 모래는 왜 필요할까요? 햄스터들은 목욕하는 습성도 있고요, 땅을 파는 습성도 있고요, 그 안에 오줌을 싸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모래의 역할이 상당히 햄스터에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모래 하나로 냄새 또한도 줄일 수 있습니다. 근데 모래를 잘 사용하는 친구가 있는 반면 모래를 잘 못 사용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모래에 의해서 햄스터가 어떤 질병에 걸릴 수 있는지 오늘 영상으로 담아드릴 테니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랑 같이 가시죠. 나이다! 햄스터를 키우신 분들은 아마 사막모래를 사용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막모래는 현재 사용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처음 햄스터를 분양했을 때는 인공모래를 사용했고요. 그 안에 레몬 냄새, 사과 냄새, 복숭아 냄새를 첨가하여 냄새를 줄일 수 있는 역할로 모래를 팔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하면서 사막모래를 사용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사막모래 과연 좋을까요? 네, 좋을 수도 있어요. 왜? 고무니까. 그리고 땅을 파면은 다시 모래가 채워지면서 아이들의 스트레스를 풀어줄 수 있기 때문에 사막모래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장점도 많지만 단점이 정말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사막모래는요, 입자가 고우면 고울수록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니요, 입자가 고우면 고울수록 굉장히 치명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모래는요, 소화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햄스터가 만약 코로 들어가고 입으로 들어가면 과연 소화가 될까요? 아니요, 절대 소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거 모래로 인해서 혈뇨를 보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럼 혈뇨를 보게 되면 아이들이 위험할까요? 네, 위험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오줌을 자주 싸기 때문에 이 모래가 밑으로 빠져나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2일에서 3일 정도만 지켜봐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계속 혈뇨를 한다면 빨리 병원에 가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모래는 아이들이 오줌을 싸는 곳이지 그 안에서 사료를 먹고 간식을 먹고 정말 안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모래는요, 쌓이면 쌓일수록 아이들한테 데미지를 줍니다. 그러면서 먹는 게 점점 줄어들고 이 기관지가 점점 부풀어 올라서 가스가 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래를 사용하실 때 아이들이 잘 사용한다고 해서 모래를 깊게 해주신 분들이 있는데 아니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차라리 소화가 되는 모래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옥수수 bedding 그리고 호두 bedding, 그런 먹어도 소화가 되는 bedding을 사용하셔서 아이들이 땅을 팔 수 있게 해주신 게 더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모래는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용하시냐에 따라 햄스터들한테 데미지를 줄 수도 있고, 아니 모래를 사용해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